이게 명란인데 러시아산인데요. 얼은 걸 샀어요. 그래갖고 조그만 이렇게 네모난 통에 하나씩 들어있는데 그게 10,000원이에요. 그래서 요거를 요런 봉지에 한 5개 정도로 분리하거나 많이 먹으면 4개 정도, 그러니까 250g, 요건 250g인데 200g씩 5개 해서 얼렸다가 먹고 싶을 때 냉장고에 넣었다가 이렇게 한번 살짝 물로 이렇게 씻었어요. 그래서 물도 이렇게 나왔는데 이렇게 알탕을 할 재료를 미리 준비하고요. 재료는 이제 무를 조금 넣을 거예요. 무. 무는 요거 이렇게 얇은 건데 반만 넣을 거고요. 그 다음에 청양고추로 간을 좀 약간 매콤하게 하고 이게 위에다 띄울 거예요. 파 한 대, 계란 하나, 그 다음에 새우젓으로 간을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마늘, 고춧가루, 그 다음에 구시다라고 황태가루 조금 넣을 거고요. 마지막 간은 소금으로 하고 계란으로 합니다. 자, 물 이거 1리터거든요. 물 1리터 넣고 불을 올려요. 자, 올리고 거기는 무를 바로 넣을 거예요. 자, 무는 이렇게 나박나박 얇게 좀 썰어야 돼요. 빨리 익게. 아주 얇죠? 요즘에 흔한 게 무니까 무 같은 거 넣거나, 어떤 집은 콩나물 넣고 어떤 집은 양파도 넣는 집도 있고요. 그러니까 우리는 무 넣어요. 살짝. 자, 물을 여기다 넣고요. 고추는 국물 내기 위해서 이렇게 뚝 잘라서 넣어요. 그 다음에 뚜껑을 닫고 끓으면 명란을 넣을 거예요. 그 사이에 이렇게 빨간 고추도 썰어 놓고 파도 한 대 썰어요. 이게 표고버섯인데 물에 불렸거든요. 그래서 집에 이런 게 있으면 이런 걸 이용하고 없으면 안 써도 돼요. 그래서 표고버섯도 좀 썰어서 지금 저 물에다가 둘 거예요.
이게 좀 덜 마른, 완전히 저기 물에 푹 퍼진 게 아니라서 약간 좀 마른 데도 있죠. 일찍 들어가면 국물도 구수하고 좋을 거예요. 이때 이제 마늘을 넣고, 아직 끓지 않는데 마늘 한 티스푼이에요. 조금 더 넣어야겠다. 반 스푼 정도 넣을 거예요. 이렇게 넣고 구시다도 아예 지금 다 넣을게요. 구시다 한 티스푼
몇 숟가락이에요? 한 티스푼.
요 정도 될 거예요. 티스푼. 이게 소금간이 있어요. 이건 황태가루입니다. 조금 더 팔팔 끓으면 새우젓을 맞아 넣을 거예요. 새우젓 너무 오래 끓인 거 싫어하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놓고 좀 끓어오르면 고춧가루도 넣고 다 할게요. 이렇게 황태가루를 넣었더니 이렇게 거품이 나는데 이거는 좀 없애고요. 이제 끓죠? 그러면 준비한 알을, 명태알을 넣어요. 예, 싹 넣고, 그다음에 새우젓도 한 숟갈, 이게 반 숟갈 정도 되거든요. 이 간을 새우젓으로 할 거예요. 그래서 구수한 맛이 나게. 그래서 그러니까 한 티스푼 스푼이나 요 정도, 반 스푼 조금 안 되게. 그리고 나중에 마지막에는 간이 모자라면 소금, 굵은 소금으로 좀 할 거고요. 지금 이때 굵은 쪽 파를 좀 넣어요. 나중에 조금 더 넣을 건데 고춧가루도 한 숟갈 넣고요.
그게 무슨 고추죠? 이게 지금 넣는 게?
그냥 오래 보통 고춧가루, 그 다음에 빨간 홍고추도 좀 넣고, 그래서 이렇게 부르르 한 10분이나 15분 정도 끓으면 알이 익으면 마지막 간을 할 때 계란도 하나 풀을 거예요. 자, 이때 간을 조금 봅시다. 소금을 어느 정도 간이 맞춰지게 되는 게 좋아요. 약간 삼삼하니까 쫄아들고 나서 그때 마지막 간을 합시다. 이게 10분이 딱 됐는데 이렇게 중불에 10분 정도 끓이면 이 속안에까지 명란알이 속안까지 익어야지 되니까 넉넉히 끓이고, 물이 이렇게 많이 줄었네. 그래서 물이 줄어서 간이 얼마나 변화가 됐을까 한번 보고, 간은 맞아. 이제. 아까 삼삼한 걸 끓였더니 줄여가지고. 그러면 이때 계란도 풀어가지고 이렇게 살짝 이렇게 돌리고 휘젓지 말기.
예.
그 다음에 아까 파 좀 남은 거 한 대 가지고 이렇게 파 좀 넣고 한 소끔 다라락 끓이고는 빼내야 돼. 그치? 근데 이때 간이 싱겁다 그러면 굵은 소금을 조금 넣거나 짜다 그럼 물을 조금 더 넣어서 간을 여기서 맞춰야지 돼. 나는 그 사이에 여기다 담을 거니까 전자레인지에 살짝. 자, 이거 지금 넣고 전자레인지를 2분만 돌려갖고 뜨끈하면 저걸 뺄 거야. 한 30초 넣었더니 뜨겁지가 않아서 물을 부었어. 물을 보면 전자레인지는 물이 뜨거워지면서 여기가 뜨거워지니까 이제 좀 뜨거웠네. 이렇게 물을 부어서 했더니 뜨거워서 따끈따끈해. 그러면은 이 따끈따끈한 여기에다가 이제 저거를 담을 거예요. 알탕을. 네, 알탕은 계란만 익으면 되니까 1분 있다 껐어. 그래갖고 좀 더 뜨겁게 하고 싶으면 팔팔 끓을 때 옮기면 이 온도가 유지되겠지? 네, 자, 그러면 한번 볼까? 뜨겁네. 여기 뜨거워서 여기다 놓고 할게. 자, 알을 꺼내야지. 이렇게 알이 좀 많아. 그리고 계란도 좀 넣고 파도 좀 넣고. 불을 꺼야겠어. 너무 뜨겁네. 김이 나서. 자, 넉넉히 알탕이랑 같이 이렇게 해서 먹으면 보양식도 되고 맛있는 알탕을 먹을 수 있어요. 자, 이쪽으로 와볼까? 이걸 이렇게 내려놓고 이렇게 해서 알탕이 완성됐어요. 아, 잠깐만. 여기다가 후추가루를 뿌려서 먹는 게 좋아. 이렇게 먹을 때. 이 알탕에다가 이 연겨자나 와사비를 간장에 넣어서 알을 여기다가 찍어 먹으면 더 맛있어요.
연겨자 하신 거죠? 연겨자.
오늘은 연겨자 했는데 찍어서 지금 먹어보니까 더 맛있네.